연인 11회의 예고편이 여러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이 에피소드에서는 이자연이 포로 사냥꾼으로 변해 청나라 궁에 끌려간 조선 여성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이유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자연은 홍타이지 태천연두 사건에 연루되어 포로 사냥꾼이 되어버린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장현은 이 포로 사냥꾼의 직업을 교묘하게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는 도망간 조선 포로들을 다시 청나라에 잡아와 노예 시장에 팔아넣는 척하고 그동안 모아놓은 돈으로 포로들을 사서 다시 조선으로 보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포로로 끌려온 길채, 길가의 운명이 미궁 속에 갇혔습니다. 길채는 길채 양반댁 교수처럼 반만하게 생겨 청나라 궁의 공녀로 끌려가고 때로는 노예로 팔려가다 중간에 구의 도움을 받아 풀려나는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장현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밤에 몰래 사람을 보내 길채를 수레에 태워 궁 밖으로 빼앗으려 합니다. 이때 길채는 작두의 손가락을 잘릴 뻔한 상황에서 구하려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길채는 놀랍게도 머리가 다 풀려져 있는 상태로 발견됩니다. 그의 차림새는 옆에 있는 다른 노예들과는 다르게 정돈된 잠옷으로 보입니다. 이를 보면서 시청자들은 그동안 궁에서의 생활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장현의 빼앗기기는 실패로 끝나고 궁녀들은 다시 잡혀들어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또 다른 인물이 나타나 길채를 도와주려 합니다. 이 인물은 청나라 궁에서 권위가 높은 사람으로 보이며 이 사람이 길채의 구원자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인물의 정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가 길채를 돕게 되면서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전개는 시청자들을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연인 시리즈는 계속해서 예상치 못한 흥미로움과 긴장감을 제공하며 시청자들은 다음 에피소드에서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전개와 캐릭터들의 운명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시청자들은 이 환상적인 세계에 더 많이 몰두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시청자들은 각화가 길채를 돕는 사람으로 나타날 가능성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 부분에 대한 미스터리 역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대와 호기심 속에서 연인 시리즈는 계속해서 큰 인기를 끌어들이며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환상적인 이야기 속에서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시리즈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며 이 작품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강력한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진진한 전개와 극적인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되며 이 시리즈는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